벤츠 E클래스죠. 220D 2017년식입니다. 지금 키로수는 대략 1000km 정도 탔고요. 자, 이 차를 지금 보네트를 열은 이유는 하체를 한번 구경해 보려고 보네트를 일단 열어놨습니다. 과연 국산차랑 비교했을 때 뭐 좋은 점과 나쁜 점의 간략적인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진룸을 가볍게 살펴볼 텐데요. 싱글 터보고요. 터보는 앞쪽에 장착되어 있고요. 다른 것들은 뭐 다음번 영상에 설명드리고요. 일단은 간략하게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부분, 자, 보시면은 에어컨 파이프죠. 에어컨 저압 라인 파이프가 왔다 갔다 하는 곳인데 이런 용접 부위가 솔직히 좀 퀄리티가 떨어지네요. 벤츠인데, 자, 너는 벤츠인데 용접을 이렇게 했어. 이건 거의 뭐 술 먹고 용접했나? 하여튼 썩 마음에 안 드네요, 용접 부위는. 근데 이런 앞에 쪽 그리고 이 진상인 게 뭐 소비자는 좋아요. 근데 정비업이나 정비업 쪽에 관련해서 일하시는 분은 좀 진상인 게 펜더나 본네트가 이게 알루미늄이라서 황금수력 지랄 같아요. 좀 짜증나는 부분이 있죠. 그래도 경량화도 됐고, 자, 앞에서 보시면은 그릴 위쪽에 벤츠마크, 저 그릴 위쪽에 보시면 앞판넬 부분, 앞판넬도 알루미늄으로 이루어졌고요. 저희 나라는 플라스틱이죠. 플라스틱. 죄다 플라스틱이죠. 저희 나라 차는. 자, 이렇게 됐고요. 뭐 강성도 있고 또 가볍기도 하고요. 알루미늄이라서. 자, 엔진룸 쪽은 대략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하고, 이제 일단은 차를 떠볼게요. 차종은 2.0 디젤 익스클루시브 차량이고요. 과연 벤츠 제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벤츠 유저분들은 <laughs> 제가 까대면은 조금 짜증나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차값이 뭐 1, 2만원짜리가 아니잖아요. 자, 일단 차를 완전히 다 완벽하게 lift up 하기 전에 보겠습니다. 아, 요 차 타이어 금호 타이어 껴지는 이유는 원래 금호 타이어 아니에요. 겨울철이라서 스노우로 끼신 거예요. 자, 보시면은 upper arm 한번 볼까요? 자, upper arm 한번 째려보기. 네, 알루미늄이네요. 알루미늄으로 사용했네요. 알루미늄으로. 마음에 안 드는데 뭐 그래도 7천만원가량의 차량인데 뭐 방청 작업, 그러니까 undercoating 작업이 뭐 전혀 당연히 되어 있지 않고요. 뭐 아무리 좋은 쇠를 썼다고 해도 부식이 안 난다고 해도 금액이 있는 차량인데 이런 부분 좀 아쉽네요. 실리콘 마감도 조금 어설프고 툭툭 튀어나왔고요. 거기. 이렇게 쇼바 쪽은 이렇고, 뒤쪽은 이런 upper arm이 없습니다. Upper arm이 뭐냐면 요거예요. 요거. 제 손으로 보이시죠? 여기 upper arm입니다. 자, 쭉 떠볼까요? 금호 타이어 좀 생뚱맞네요. 가격 대비 뭐 가성비, 가형비는 다 좋은 듯 합니다. 이 타이어는.
자, lift up을 하고요. 일단은 좀 작아요. 그 촬영의 편의성을 위해서 제가 언더커버를 좀 띄워놨어요. 그리고 깜짝 놀랄 언더커버를 띈 다음에 아주 깜짝 놀랄 사건이 생겼습니다. 그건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요. 막 입이 근질거리네요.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자, 일단 뒤쪽, 맨 뒤쪽부터 볼게요. 자, 소음기가 이렇게 뒤로 빠져 있고요. 구멍이 두 개 나 있네요. <laughs> 그리고 이 부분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쪽에 들어간 부분이라고 해야 되겠죠. 트렁크 쪽. 예, 플라스틱으로 이 커버로 마감을 좀 져놨고요. 완전 다 플라스틱은 아니고요. 한번 더 붙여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방열판이 뒤쪽으로 이렇게. 이 차가 마음에 드는 게 방열판을 신경을 엄청 잘 썼어요. 방열판을 처음부터 끝까지 쫙 다 빼놨어요. 저희 나라 차는, 우리나라 차는 뭐 돈이 없는 건지 회사에서 아끼는 건지 모르겠지만 방열판을 듬성듬성 해놨죠. 네, 방열판은 이렇게 이쁘게 잘 씌워놨네요. 자, 하체 부품을 볼까요? 하체를 저는 좀 스틸 재질보다는 알루미늄 재질을 쓰기를 좀 바랬는데, 이제 뒤쪽 멤버라고 하죠. 네, 자, 이 부분은 이제 뭐 허접하진 않게 뭐 두 장, 두 겹으로 두 라인을 딱 널찍하게 잘 뽑아놨습니다. 대신 얘도 물론 스틸 재질이고요. 스틸 재질에 이제 방청 처리를 좀 잘 해놨네요. 얘는 그나마 네. 스틸 재질이고, 그리고 제가 자석으로 붙여봤어요. 이건 뭐 알루미늄이라 우겼던 놈이 있었는데 제가 자석으로 붙여봤어요. 이건 때려 죽여도 스틸이에요. 자, 그리고 뒤쪽 캘리퍼도 마찬가지예요. 캘리퍼를 제가 자석으로 다 확인을 해봤는데 조금 취약한 부위가 있더라고요. 자, 캘리퍼 쪽도 제가 확인해 봤었는데 얘네들은 캘리퍼를 알루미늄으로 썼어요. 알루미늄. 캘리퍼 자체는 알루미늄이에요. 근데 캘리퍼 집은 스틸이죠. 스틸. 자, 볼까요? 여기 캘리퍼예요. 얘는 알루미늄이고 캘리퍼 집 이 부분은 스틸이에요. 스틸. 얘도 자석으로 붙여봤어요. 응? 자, 그리고 너클 쪽은 이렇게 저 알루미늄으로 잘 해놨고요. 국산차도 솔직히 국산차도 그렇다. 응? 요즘 나는 그래야지 IG 같은 경우도 대부분 다 알루미늄이에요. 뭐 HG는 스틸 재질이 많았지만 IG 같은 경우는 하체 부품을 워낙 잘 써놔가지고 스틸로 해놨는데, 아, 그런지 IG나 뭐 이 차나 <laughs> 제가 봤을 때는 거긴데 두찐 개찐인데요. 아, 그리고 이 lower arm, 이건 국산차도 솔직히 뒤에 lower arm은 스틸 안 쓰고 이제 lower arm으로 가는 추세인데, 얘는 이제 lower arm 이거 플라스틱 커버로 이렇게 씌워놨는데, 응? 이거 스틸이에요, 스틸. 자석 잘 붙어요. 짤깍짤깍. 다른 링크나 뭐 다른 제품은 알루미늄을 좀 사용했고요. 뭐 섞어서 사용했네요. 어떤 놈은 쇠고 어떤 놈은 알루미늄이고 하나를 통일해야지. 뭐야. 통일해서 팔아야지. 아무튼 <laughs> 자, 보시면은 뒤쪽은 이렇고요. 자, 앞쪽으로 가볼까요? 이건 디퍼런셜이고요. 뒤쪽. 아, 그리고 요거 고무 부트. 자, 디퍼런셜의 요 고무 부트 지금 막 갈라진 거 보이시죠? 갈라진 게 아니라 이렇게 이거 이런 거 뚝뚝 떨어지는 거. 이게 뭐니 이게? 응? 아무리 뭐 운전하는 데서 전혀 관계 없고 막 그렇다고 해도 이거는 뭐 씨. 응? 뱀 허물 벗겨진 것도 아니고 껍질 뚝뚝뚝 떨어지는데 이건 조금 그러네. 응? 왜 여기만 떨어져? 앞에는 괜찮은데? 응? 여기만 떨어져. 자, 디퍼런셜 보시고 이쪽엔 또 큼지막한 댐퍼가, 디퍼런셜의 댐퍼가 진동을 잡아주기 위해서 댐퍼가 쫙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거 댐퍼랑 프로펠러 샤프트 뗐다 붙였다 할 때 표시해놓고 그 자리에 떼시는 게 나아요. 나중에 정비하시는 분들. 자, 뒤쪽 이렇게 한번 보시고, 뭐 국산차는 똑같이 이런 커버 다, 플라스틱 커버 다 씌워놓고. 아, 솔직히 언더코팅은 국산차도 어느 정도 조금씩은 돼 있는데 얘는 뭐야? 응? 뭐 이렇게 다 그냥 다 노출돼 있어. 전혀 안 뿌려졌어요, 언더코팅이. 실리콘 잘 살았네, 실리콘은. 응? 실리콘 아주 두툼하게. 응? 아무리 녹안단다고 뭐 자부한다고 해도, 아, 그래도 응? 좀 그렇고. 이런 부분은 또 국산차보다 낫고, 또 이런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고요? 마우라 밑에 이 브라켓 있죠? 이 브라켓. 우리나라 차는 죄다 스틸이에요. 얘도 또 자꾸 오늘 스틸이랑 알루미늄 막 그 얘기만 하는데 하체 부품 그런 거밖에 솔직히 안 보여요. 응? 제가 하체 부품 이건 어떤 역할하는 거 어떤 역할하는 거보다 속이 경유 끼고, 응? 그냥 밑에 벤츠 유저분들 또는 벤츠 좋아하시는 분들 하체가 어떻게 생겼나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은 우리나라 건 다 쇳덩어리고 얘는 알루미늄 썼어요. 예? 짱나게 얘네들은 다 별각, 예? 볼트가 별각이라는 거렇지.
자, 이렇게 외곽. 아, 나 진짜 이거 싫어. 난 싫어. 네? 국산차 정비에 하도 손이 익어가지고. 네. 자, 이건 그렇고요. 여기도 물론 실리콘은 겁나 좋은 걸 잘 깔았는데 내가 너무 undercoating을 좋아하는 건가? <laughs> 자, 이렇게 훌륭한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 방열판이 끝까지 쫙 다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잘 싸놨어요. 너무 잘 싸놨어요. 그리고 머플러도 디젤 차량답게 이제 두껍게 파일을 두꺼운 파일로 썼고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댐퍼도 고무 부싱으로 이렇게 장착해줬고요. 머플러 떨림음이 좀 심할 수도 있거든요. 이런 거 보시죠? 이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또 앞쪽 하체를 볼까요? 너클 쪽. 앞쪽은 솔직히 마음에 들어요. 뒤에보다. 네? 앞에다 왜 더 신경을 썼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앞쪽은 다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다 알루미늄이에요. 심지어는 요거 디스크 커버까지. 요거 자석 안 붙어요. <laughs> 디스크 커버까지 다 알루미늄으로 다 썼어요. 피스톤, 캘리퍼 피스톤도 큼지막하게 원픽이긴 하지만 엄청 큰 걸로 해서 사용했고요. 그리고 피스톤 대비 그 브레이크 패드도 넓고 큰 걸로 사용했고요. 제동력 좋더라고요. 이 차는 상당히 이렇게 다 사용했고요. 자, 이쪽이 앞쪽입니다. 앞쪽에 동승석 쪽. 그래도 이제 독일 차들이 저는 좀 좋은 점이 이런 볼트들, 물론 저는 뭐 정비할 때 잘 안 풀리고 해서 좀 짜증이 나요. 예? 예, 국산차들은 그냥 웬만한 거 아니면 그냥 임팩 한 방이면 우룩 다 풀려버리는데 수입차들은 잘 안 풀리는 경향이 있어요. 내구성이 깡패죠. 자, 이런 볼트 부분에 이렇게 색칠되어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이 이제 볼트와 너트 사이에 보시면 여기 이 부분이 잘 보이겠네요. 이 부분 이렇게 볼트와 너트 사이에 이렇게 이제 본드 작업을 해놔가지고, 예, 딱 잘 밀착이 잘 돼 있죠. 쉽게 풀리지 않게끔. 이런 부분들은 뭐 잘 신경을 썼고 우리나라도 많이 본받아야 될 부분이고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죠? 1000km밖에 안 탄 차라고. 그런데 자, 문제가 있네요. 예? 이거 뭐죠? 오일 새네요. 오일. 예? 오일 새요. 예? 오일 새는 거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 부분 말이 되냐고. 이게 1000km 탔는데 오일이 묻어있어. 이래서 언더커버를 완벽하게 딱 막아놨나? 이게 언더커버가 엄청 길어요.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 부분, 요 볼 수 있는 부분, 머플러 있는 부분, 미션을 지나서까지 쫙 다 막혀 있어요. 제가 풀러다 보니까 이렇게 오일이 1000km 탔는데 오일이 새네? 아, 물론 AS 기간 남아있으니까 AS 하면 되는데 이 오일 새는 거는 엔진과 미션 사이에서 새는 거예요. 확실치는 않지만 이거는 지금 제 생각에는 저 엔진오일 같고요. 이쪽에서 파이프에서 좀 새네요. 파이프에서, 그죠? 미션오일 같기도 하고. 자, 그러면 내려야 돼. 미션도 내려야 되고 엔진도 내려야 돼. 새 차인데 AS 돼도 좀 그러네요. 1000km밖에 안 탔으니까 이 정도인데 뭐 좀 더 운행하면 더 많이 새겠죠. 많이 적겠죠. 이 부분은 뭐 차주한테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차주분이 좀 짜증났어요. 저한테 싸게 파시면 제가 사겠습니다. <laughs> 차를. 아무튼 이렇게 지금 오일 새는 부분을 확인했어요. 이 차를 동일 차종을 갖고 계신 유저분들은 언더커버를 가까운 정비업소에 뜯어서 확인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뭐 AS 되니까 뭐 AS 받으면 상관없겠지만 새 차인데 뽑기를 잘못하신 것 같네요. 뭐 수입차건 국산차건 차는 뽑기죠. <laughs> 다들 아시죠? 그리고 좀 더 앞쪽으로 오시면은 자, 이게 power steering gear라고 하죠. 이게 일명. 예, 예전처럼 뭐 유압을 이용해서 사용한 건 아니고 모터 방식인데, 자, 저도 몰라서 그래요. 궁금한 게 있어요. 이 부분에 밑에 부분에 그 제품 품번이 있고, 카메라라 잘 안 보이는데 Made in CN이라고 써 있어요. Made in CN, Made in China 아니에요? 물론 또 중국에서 만든다는 소문도 많이, 얘기도 많이 들었지만 power steering gear 다들 아시겠지만 운전자 안전이 직간접적으로 연결돼 있죠. 이쪽에 Made in China다? 조금 그러네요. 응? 아, 벤츠인데 좀 허접해 솔직히. 어?
뭐 제네시스 안 꿀릴 것 같은데, 예? 국산차 제네시스, 아니 그랜저 IG만 해도 뭐 안 꿀릴 것 같은데요. 예? 하체 상태나 뭐 벤츠 끌고 다니시는 분들 자부심이 상당히 강하겠지만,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이 하체 쪽이나 이런 것만 가볍게 봤을 때는 뭐 엔진 미션이야 월등히 앞서 있죠. 하지만 하체 부품에 관련된 부분들을 봤을 때 몇몇 가지 빼고는 뭐 국산차 그랜저 IG급 이상이면 뭐 전혀 밀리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예? 이건 구리스 묻어있는 거 뭐야 이거? 어? 어디다 왜 발라놓은 거야 구리스 이거? 예? 여기는 발라놓은 걸 이야기했는데 여기는 왜 묻어있는 거야 여기는? 예? 제가 묻힌 거 아니고요. 자, 한번 싹 훑어보시고, 영상 중간중간 아니면 뭐 끝자락에 사진을 한 장씩 남겨드릴 거예요. 그 사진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솔직히 진심 국산차나 벤츠나 도찐 개찐인 것 같습니다. <laughs> 제 생각에는. 예? 이런 부분들은 조금 부족한 부분이네요. 오히려 국산차가 좀 더 나은 부분도 있고, 정비사 입장에서, 제 입장에서, 순수하게 제 입장에서는 벤츠 BM 참 좋은 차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서냐면, 저는 이런 부분이 아니라, 저는 정비사니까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자동차 전기나 통신계통 이슈나 그런 쪽에 어떤 통신계통, 저희 나라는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예? 단순하게 그런 전기만 왔다 갔다 하는 것만 쓸 때, 얘네들은 벌써 캔통신을 썼고, 통신 분야에서도 컴퓨터 하나 갖다 쓸 때 얘네는 벌써 여러 개 갖다 썼고, 그런 쪽에서는 월등히 상당히 지금까지도 많이 앞서 있는 차량입니다. 뭐 실내나 실내외관 쪽으로 디자인의 퀄리티도 좋고, 그런 부분들은 우리나라가 좀 더 많이 배워야 되겠지만, 그래서 부족한 부분을 얘기할 건 얘기해야죠. 자, 이렇게 쑥 나와서 한번 차량을 봤고요. 자, 입 열고 <laughs> 떠있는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볍게 훑어봤고요. 자세한 영상은 또 하나씩 하나씩 추후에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